여러분들은 봐, 이번에 백오십일 명 애들이 젊은이가 죽었잖아.
네.
그게 우리는 막 굉장히 가슴 아프잖아.
맞습니다.
그런데 더 가슴 아픈 거는 일 년에 만 오천 명의 젊은이들이 자살한다.
맞습니다.
만 오천 명하고 백오십 명 차이가 얼마야 이게?
예.
어마어마한 거예요. 이거는 문제가 있어가지고 괴로워서 희망이 없는 청년들이 자살을 한 거야.
예. 네.
만 오천 명. 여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나?
거의 없습니다.
나는 기절하는 거예요.
예.
나는 굉장히 여러분들을 보고 나 놀래요. 청년들이 만 오천 명이 직장도 없고 막 괴로워서 죽어가는 거, 이거 예사로 생각하나?
예.
우리나라는, 우리는 무방비 상태예요.
맞습니다.
이게 더 큰 참사네.
더 큰 참, 이거는 진짜 청년이 자기 희망이 안 보여서 자살을 하는 거야, 자살. 이게 일 년에 만 오천 명의 그 영정 앞에 우리는 어떻게 무릎 꿇고 있나 지금. 여러분들은 봐, 이번에 백오십일 명 애들이 젊은이가 죽었잖아.
네.
그게 우리는 막 굉장히 가슴 아프잖아.
맞습니다.
그런데 더 가슴 아픈 거는 일 년에 만 오천 명의 젊은이들이 자살한다.
맞습니다.
만 오천 명하고 백오십 명 차이가 얼마야 이게?
그게 더 큰데요.
어마어마한 거예요. 이거는 문제가 있어가지고 괴로워서 희망이 없는 청년들이 자살을 한 거야.
예. 네.
만 오천 명. 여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나?
거의 없습니다.
나는 기절하는 거예요.
예.
나는 굉장히 여러분들을 보고 나 놀래요. 청년들이 만 오천 명이 직장도 없고 막 괴로워서 죽어가는 거, 이거 예사로 생각하나?
예.
우리나라는, 우리는 무방비 상태예요.
맞습니다.
이게 더 큰 참사네.
더 큰 참, 이거는 진짜 청년이 자기 희망이 안 보여서 자살을 하는 거야, 자살. 이게 일 년에 만 오천 명의 그 영정 앞에 우리는 어떻게 무릎 꿇고 있나 지금.